여느 때처럼 열렙을 위해 개미굴에 온 흘기. 그런데 사람이 없다. 이러면 유감인데. 개미굴은 육인팟이 진리다. 어그로를 끌어보는 흘기. 고맙게도 대답해주는 희동이. 어그로가 잘 끌린 것일까. 하나둘 모여드는 메린이들. 그렇게 육 인 풀파티가 되었다. 열심히 개미굴링 중인 흘기. 육 인을 넘어 칠 인 풀파티 사냥 중이다. 아, 물론 렉이다. 인기인이란 이런 것일까. 사람이 오지게 몰린다. 그때 어디선가 등장한 중마동 일진. 메이플랜드의 암묵적인 룰과 같은 한자리 한 명 사냥을 무시하고 일진답게 냅다 겹살을 박는다. 너무 무섭지만 그런 일진에게 말을 걸어보는 흘기. 생각보다 안타까운 가정사의 중마동 일진. 하지만 전혀 무관심한 흘기다. 여전히 겹사 중인데 흘기를 회유하는 중마동 일진. 하지만 흘기는 상남자다. 일진의 핍박에도 굴하지 않는 흘기. 그런 흘기와는 다르게 다들 일진이 무서웠던 걸까. 그렇게 하나둘 넘어가는데. 그렇다. 늑대가 어떻게 개 밑으로 들어가겠나? 여전히 파이팅 넘치는 흘기였다. 하지만 우두머리로는 갈 수 있는 흘기. 역시 일진답게 바로 태세전환을 하는 중마동 일진이다. 그렇게 새로운 육인팟을 이어가는 흘기였지만 과연 고독함을 추구하는 외로운 늑대였던 걸까? 아니면 긁힌 것일까? 상남자답게 쿨하게 떠나는 흘기다.